재미있는 놀이 한글, 한글, 방글.
여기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한글방글 마을. 다양한 한글 보물들이 가득한 마을이지. 그런데 어느 날부터 쓱쓱싹싹 지우개 지워몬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그리곤 소중한 한글 글자가 담긴 보물을 모두 빼앗아가 버렸지. 한글마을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한글 지킴이 비비쌤과 한글이가 뭉쳤다. 지워몬이 빼앗아간 한글 보물을 찾아 떠나는 머나먼 여행. 비비쌤과 함께 떠나볼까? 얘들아, 안녕. 비비랑 놀자. 비비쌤이야. 지난번에 너희들의 도움으로 한글 마을로 다시 돌아오게 된 이중모험 몬스터들이 너희들에게 꼭 너무너무 고맙다고 전해달래. 너희들 덕분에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 오늘도 한글 보물 찾는 거 도와줄 거지? 그럼 먼저 보물이 있는 곳을 확인해보자. 지도 나와라. 야! 이런 이런. 비비쌤, 무슨 일이야? 한글 보물이 있는 지도를 열어봤는데 오늘은 받침 접기책을 찾으러 가야 돼. 한글마을 도서관에 있던 받침책도 가지고 갔단 말이야. 그러게, 한글 도서관에 안전하게 잘 보관되어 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어. 이 심술꾸러기 지워몬이 책을 다 망가뜨리기 전에 얼른 찾으러 가자. 재미있는 놀이 한글, 한글, 방글. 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 그러게, 글자책도 보이지 않고 글자들도 하나도 없어. 아니야, 보물지도가 우리를 이리로 데리고 왔으니까 분명 여기 어딘가에 글자가 있을 거야. 글자를 소환해보자. 글자 소환! 어? 받침 접기책 글자들이다. 아, 그런데 예상했던 대로 받침 접기책이 엉망이 되어버렸네. 그러게. 걱정하지 마. 우리가 다시 책을 완성하면 되니까. 좋았어. 자, 그러면 먼저 기역 받침 글자들부터 한글 주머니에 담아보도록 하자. 우리 친구들도 크게 외쳐줘야 돼. 내가 먼저 담아볼게. 구, 윽, 구. 이번에는 부, 윽, 부. 여, 윽, 역. 좋아. 이번에는 니은 받침 접기책이야. 니은 받침책이라면 자신 있지. 서, 은, 산. 도, 은, 돈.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글자를 한번 만들어줄래? 어? 뭐라고? 아, 누, 은, 는. 좋았어. 이제 이, 응 받침책만 완성하면 돼. 나 이응 받침은 자신이 없어. 한글아. 윽, 은 소리가 나는 기역, 니은 받침도 잘 읽었다면 응, 응 소리 나는 이 응 받침 글자도 잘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소리가 난다고 했지. 그럼 바, 응, 방. 잘했어, 한글아. 바로 그거야. <laughs> 다음은 고, 응, 공. 성공이야. <laughs> 얘들아, 마지막 글자는 뭘까? 크게 외쳐줘야 돼. 뭐라고? 아, 가, 응, 강. 강이라고? 맞았어. 우와, 받침책이다. 잘했어, 얘들아. 이제 이 받침책을 얼른 한글마을로 다시 가지고 가자. 얘들아, 너희들 덕분에 무사히 받침책을 한글마을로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었어. 받침책은 다시 안전하게 한글 도서관에 잘 가져다 놓았지. 이제 다시는 잃어버리는 일이 없을 거야. 너무 고마워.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자. 안녕!
재미있는 놀이 한글, 한글, 방글.